안녕하세요, 안상수입니다. 치과교정과 전문의예요. 자, 오늘은 얼굴, 안면, 비대칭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제가 예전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제가 입 벌릴 때 잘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한번 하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잘 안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더 벌리면 더 틀어지는데 제가 하면 여기 턱이 빠지거든요. 그럼 아파서 잘 안 하는데, 입을 벌릴 때 턱이 이렇게 한쪽으로 빠져요. 그래서 이게 입 벌릴 때 비대칭이면 뭐 고쳐야 되느냐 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 그냥 살잖아요. 오늘은 이제 안면 비대칭, 가만히 이렇게 정면을 주시하고 있을 때 얼굴이 틀어져 있는지 거기에 대한 진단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건데, 당연히 저도 비대칭이 있죠. 비대칭 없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비대칭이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혹시 비대칭이 진짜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제가 뭐 해드릴 게 있나? 아무튼 진짜 없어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얼마 전에 이 영상을 갑자기 옛날에 한번 찍었는데 안 하다가 올리지 않다가 오늘 다시 찍는 이유가, 요즘에 밖에 못 나가니까 TV를 좀 보고 있었는데 귀에다가 손 넣고 이렇게 벌려서 뭐 양쪽 느낌이 다르고 턱에서 소리가 나면 안면 비대칭이니까 뭐 치료를 받아라 뭐 이런 영상이 있어서, 그게 뭐 맞는 것도 있는데 맞는 게 아닌 것도 있어서 이게 뭐 정확하게 무조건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면 편한데, 뭐 이게 안면 비대칭이라는 거는 이 턱관절 안쪽에 문제일 수도 있어요. 병원 가서 턱관절 아파요 그럼 여기다 손 이렇게 만지고 보는데 결국 귓구멍 안이나 뭐 여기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움직였을 때 양쪽이 다르면 비대칭이냐? 비대칭이죠. 다르니까 다르게 느껴질 거 아니야. 그런데 양쪽 팔 길이도 이렇게 하면 다른데 당연히 여기도 다를 수는 있죠. 근데 그렇다고 치료를 꼭 받아야 되느냐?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이게 뭐 턱관절 통증이 있어. 그럼 그거는 턱관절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지, 뭐 턱관절이 양쪽이 다르니까 이 모양을 맞춘다라는 건 결국은 뼈 생김새가 다른데 그럼 뼈를 맞춰야 되는 건데, 그럼 턱관절 수술까지 해야 되는데 수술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딱 느낌이 다르다는 이유로 하는 건 좀 아깝잖아요. 물론 아프고 증상이 있고 그러면은 수술을 할 수도 있죠. 두 번째 진단법으로 입을 벌릴 때 틀어지면은 비대칭이다. 뭐 비대칭이니까 틀어질 수는 있는데, 정말 입 다물고 있을 때 반듯해 보이시는 분들도 벌릴 때 이렇게 틀어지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비대칭이 당연히 있지만 아주 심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생각하지 않는데 턱이 굉장히 많이 돌아가요. 근데 저는 그냥 살아요. 크게 벌리면 아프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것도 되게 힘든데, 크게 안 벌리고 그냥 작게 뭐 음식도 먹고 습관을 그렇게 들이고, 하품할 때 제가 알려드리는 비기, 하품할 때 입을 크게 안 벌리는 방법은 혀를 입천장에 대면 돼요. 하품이 나온다 싶으면 혀를 입천장에 대요. 그럼 진짜 크게 안 벌어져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지키면서 생활을 하시면 되는 거지 꼭 그것 때문에 치료를 할 필요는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또 비대칭을 그러면 진단하는 방법은 뭐냐? 교정과 가면 저도 찍어요. 이렇게 정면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 흔히 말하는 해골처럼 딱 보이는 엑스레이가 나와요. 그거를 보고 이제 저도 분석은 하는데, 엑스레이로 비대칭을 진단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믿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 엑스레이가 이렇게 찍을 때 찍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딱 엑스레이 기기 앞에 딱 쓰잖아. 그 다음에 가만히 있으세요 또 빡 찍잖아요. 근데 이게 찍을 때 여기 정면에서 엑스레이가 딱 나오는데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약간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약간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고개를 숙이고, 이게 진짜 많아요. 환자분들이 이렇게 가만히 있기가 힘드니까 뭐 귀에다 뭐 꽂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약간 이렇게 찍은 거를 기준으로 막 이렇게 분석을 해봤자 그게 사실은 의미가 크게 없다고는 봐요. 정확하게 비대칭 진단을 하려면 CT를 찍어서 이렇게 3D 모형을 컴퓨터에서 보면서, 요즘에는 그 분석법도 되게 많아서 이렇게 진단을 할 수는 있는데, 그게 별로 교정과 원장님들이 비대칭을 보기 위한 목적 하나로 CT를 찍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골격적인 비대칭은 교정으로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저도 교정으로 골격적인 비대칭을 고칠 수 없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무조건 안 됩니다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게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제가 안 된다고 한 거는 아니고 안 될 확률이 높다고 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치료 계획에 당신은 비대칭이 있으니까 제가 교정으로 비대칭을 맞춰드릴게요, 이거는 안 되는 것 같고, 실제로 그 치아 교합 때문에 비대칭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교정을 하고 나면 실제로 얼굴이 좀 빠듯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교정을 하면서 얻어지는 어떤 이득, 우연히 생긴 좋은 점일 수는 있지만 그거를 목표를 가지고 내가 너를 꼭 고쳐줄게는 틀린 것 같은 거지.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물었을 때 미끄러지는 게 있다든지 뭐 거꾸로 물리는 게 있으면 고쳐질 수도 있다고는 보지만 그거를 꼭 고칠 수 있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니라고 봐요. 뭐 비대칭 얘기를 하다가 뭐 치료법 뭐 이런 거까지 살짝 얘기했는데, 일단은 제일 궁금한 거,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는 자가 진단이잖아요. 비대칭. 제가 봤을 때 뭐 귀에다 손 넣고 막 입 벌려보고 이거 별로 의미 없고요. 비대칭을 자가 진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거울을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어도 되고요. 그게 사실 비대칭 진단은 아니니까 사진을 한 장 정면에서 찍으세요. 정면에서 찍고 나서 자기 얼굴을 이렇게 딱 보면은, 포토샵 좀 잘 하시는 분들은 격자 넣는 거 있잖아요. 쫙 사진에 격자 넣어서 보면은 와, 비대칭 좀 심하다라는 게 딱 보일 거예요. 격자를 딱 넣는 순간. 이게 그리고 방법이 눈동자를 연결을 해서 선을 하나 긋고요. 그 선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내리세요. 여기까지 따라해 보시면 이렇게 눈동자를 연결하다 보니까 좌우 높이가 다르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격자를 넣어보면 그래요. 그러면은 이렇게 약간 그 사진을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눈동자 높이 다르신 분들 되게 많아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약간 사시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얼굴은 잘 몰라요. 근데 눈동자 높이도 다를 수 있다는 건 좀 알고 계시고, 눈동자 높이를 이렇게 사진을 약간 회전을 시키면서 맞추세요. 그 다음에 수직 이등분선을 쭉 내려서 보시면 코도 한쪽으로 쏠려 있는 분들 되게 많을 거고요. 인중도 쏠려 있는 분들 되게 많고, 입꼬리의 높이도 되게 다르신 분들이 되게 많고, 이 턱끝 여기에 요것도 많이 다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뭐 살이 쪄 있다든지 그러면 더더욱 그 티가 좀 안 날 거고, 그래서 그렇게 진단을 하는 게 그냥 자가 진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비대칭이 없는 사람은 없으니까 이 비대칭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내가 뭐 너무 신경이 쓰이고 이거 고치고 싶어라고 하면은 그때 뭐 양악수술이든 윤곽수술이든 뭐 다른 진료를 받는 거를 고려를 해보시는 거고, 뭐 이 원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뭐 비대칭 누구나 다 있다고 하고 정신 차리고 친구들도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다 비대칭이 있네 라고 생각하시면 굳이 안 고쳐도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비대칭의 자가진단은 사진을 찍어서 한번 보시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